우리가 이제 치료라는 걸 하지 않냐. 그 척추의 1단계 치료는 뭐니?
주사?
그지? 주사. 신경주사. 하고 뭐 약, 물리치료, 도수, 요게 1차 치료 아니야. 뭐 협착증, 디스크 터져오면 이거 해주잖아. 그럼 2단계는 뭐야?
해.
시술.
시술. 그래. 보통 우리가 신경성형술, 그지? 협착증 환자가 왔는 거야. 협착증 환자, 그지? 3단계 치료는 뭐야?
수술.
3단계는 수술. 이 물어봤어, 이렇게. 그러면은 이거랑 이게 뭐가 다른 거죠? 그럼 뭐 어떻게 설명했으면 좋겠니? 나도 되게 어려운 문제. 진짜 의사로서 이런 방법 저런 방법을 동원해도 환자가 이걸 이해를 잘 못해.
저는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뭐라고?
시술은 약물을 주입을 해서 환자분 몸의 조직을 절제하지 않고 약으로 하는 치료고, 수술은 신경이 눌리는 곳에 문제가 되는 것들을 절제하는 거다. 환자 다 억울해 하던데.
억울해 하든?
응,
왜?
제거를 하고 안 하고도 차이 있는 거 아니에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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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렇지. 얘가 문제지. 그러니까 절제라는 것보다 제거한다? 그잖아. 그게 포인트긴 해. 근데 이제 이게 환자들은 원래
그냥 안 아프게 해주는 게 좋지.
그렇지. 뭐 그런 거지. 우리가 근데 이제 설명의 의무를 하는 거지. 내가 쓰는 방법은 이래. 몰라 나도. 그냥 내가 정 답답할 땐 이렇게 표현해. 이거를 싱크대라고 그래. 싱크대.
아,
싱크대야. 싱크대의 단면도지. 근데 이게 뭐야 그러니까.
신경?
배수관,
아,
그게 배수관이잖아. 그러면 이게 척추로 치면 뭐야?
척추관.
그렇지.
아,
이게 관 아니야.
응.
이게 척추관이야. 그러면은 얘가 어떻게 돼야지 협착증이야?
막
좁아져 막혀야지
막혀야 되잖아. 그러면 이제 막혔네? 요렇게, 요렇게. 자, 그럼 얘는 뭘까? 얘는 뭐고?
디스크.
디스크랑 후방인데?
그렇지.
황색인데?
얘는 디스크지. 그럼 얘는 뭐야?
인대.
황색.
얘는 황색인대. 황색인대. 영어로는 ligament flavum 또는 뼈. 그럼 이게 막혀서 물이 안 내려가잖아. 그지? 그러면은 처음에 뭘 하겠니 여기다? 아, 이거 뚫어야 되잖아.
응.
약 뚫는 약을 뿌려요.
그거 약을
그래. 뻥 뚫어? 뚫에뻥, 뚫에뻥. 그지? 1단계가 뚫에뻥이잖아.
뚫어뻥.
뚫어뻥이냐? 뭐야, 뚫어? 뻥? 그렇잖아. 이거 부을 거 아니야.
맞아요. 가로.
그러면은 이게 뭐겠어, 저기서? 그래,
신경성형술.
신경.
이게 1단계야.
아, 주사?
주사.
그래서 이게 찰랑찰랑 하다가 뚫리면 효과가 있는 거고, 안 뚫릴 거 아니야. 그지? 그럼 그 다음 뭐 하겠니? 안 뚫렸어.
그럼 뭐라도 집어넣어서 긁어내야 돼.
그렇지. 쑤시고 싶잖아. 어? 쑤시고 싶잖아. 철사를 넣는다?
음.
어? 뭐 철사, 그렇지. 뭔가 하여튼 가느다란.
음.
그럼 이거는 의학용어로 뭐겠니 이게?
펜?
카테터지, 카테타. 이 카테터를 이렇게 넣어가지고 쑤시고, 그다음에 여기다 약물을 정확히 뿌릴 거 아니야, 여기다가.
네.
녹으라고. 그게 신경성형술인 거야, 이게. 2단계. 자, 그래도 안 뚫렸어. 그럼 어떻게 하면 좋을까?
뜯어내야지.
어?
공사해야지 이제.
배관 교체.
자, 좋은 의견이야. 배관 교체도 있을 수 있어. 그 다음 뭐 하면 좋겠어? 그 요즘 내가 한참 빠졌던 유튜버에 있어. 그 하수구 뚫는 거. 그거 진짜 재밌어.
하수구 대마왕.
뱉었던데.
어? 막, 와, 그거 진짜 재밌어. 그 하수구 1인자 있거든? 유튜브 해가지고 막 똥물 나오는 거 막
속 시원해서.
아,
장난 아닌 게 있어. 그게 정확히 내시경 수술이라 난 너무 좋은 거야, 그게. 근데 여기다가 우리가 실제 요런 그냥 내시경을 넣어, 여기다가 이렇게. 어? 막혔네? 그 다음에 얘를 긁어줘. 막 하는 게 아니라 정확히 딱 얘만 긁어내는 거지. 이게 내시경이야. 그러니까 훨씬 세밀하고 정확히 떼낼 거 아니야. 정확히 위치에 가서 막힌 것만 뚫어주는 거잖아, 이게. 그러니까 얼마나 세밀하고 조밀하고 확실하겠어. 근데 이렇게 해도 안 될 때가 있겠지. 그럼 그 다음에 뭐야?
교체.
아까 누가 그랬잖아. 이걸 뽀개면 되잖아. 이거를 반으로 쪼개.
공사.
그래서 벅벅 긁어.
음.
그 다음에 합쳐. 그럼 어떻게 돼?
유압.
다시 뻑 떨어질 거 아니야. 그러니까 뭘 해?
나사를
나사.
붙들어 매야 되잖아, 이렇게.
유압술. 유압술.
그럼 이게 나사고 이게 유압술이 되는 거지. 이렇게 설명해 줄 때가 있어. 간혹. 이게 상담을 위해서. 그래서 이렇게 4단계로 치료한다. 근데 여기까지는 가지 않았으면 좋겠다. 또 유압술이 나의 장점이 있으니까. 이렇게 생각하면 돼.
네.
오케이?
네.
질문 없지?
네.
오케이. 끝.
수고하셨습니다.